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 26절 말씀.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다음 이렇게 읽겠습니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다시 투옥된 상태였고 죽음을 앞두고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마지막 권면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는 이단 사상, 특히 영지주의로 인하여서 쓸데없는 논쟁으로 혼란스러웠고 바울은 특히 복음 사역의 바른 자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일꾼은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무엇이 준비되어야 하는지 깨닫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첫째, 말다툼을 피하라. 에베소 교회 안에 거짓된 말과 논쟁을 경계하고 말다툼을 피하라고 14절에서부터 18절 말씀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15절 말씀과 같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이단 사상이 많은 나라도 사상이 많이 들어와 있는 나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단 사이비들이 하나님을 사칭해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고 믿는 사람들조차 미혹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통해 그 사람이 참된 목자인지 삯꾼 목자인지를 분별하라고 하셨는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건강하지 못한 목회자들에게 빠져 논쟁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논쟁을 피하고 말다툼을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자신 스스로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힘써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힘써야 한다라는 것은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거짓된 말과 논쟁을 경계하고 말다툼을 피하고 진리 가운데에 옳게 분별하여 하나님께 인정된 일꾼으로 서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깨끗한 그릇이 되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0절부터 21절 말씀을 통해 그릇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큰 집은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그릇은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서 사용하시는 성도들은 금그릇과 은그릇도 아니요 깨끗한 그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깨끗한 그릇으로 자신을 정결케 하여야 하며 더 구체적으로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삶을 사는 성도들입니다.
제가 9년의 개척을 마무리하면서 가장 기뻤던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깨끗한 그릇으로 인정하셔서 나를 사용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다라는 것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깨끗한 그릇으로 자신을 정결케 하셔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그릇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온유와 절제로 주를 섬기라. 24절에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또 25절 말씀과 같이 거역하는 자들조차도 온유함으로 훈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 다투지 아니하고 온유함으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성격이 워낙 불같은 저는 하나님의 진리를 거역하는 자들과 온유함으로 가르쳐야 하는데 그것이 잘 안 되어 가끔 싸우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큰오빠가 불교 신자인데 저를 만나기만 하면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빠랑 이렇게 진짜 많이 싸웠어요. 오빠가 특히 뭐라고 말했냐면 그러면 구약시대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구약시대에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는데 그러면 그들은 그러면 다 구원받지 못했겠네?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 이거에 대해 네가 답변을 하면 내가 예수님 믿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의로 여겼다라는 말씀이 나온다. 구약 시대에도 분명한 것은 예수님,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제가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예수님이 아직 오시지 않았지만 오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모두 구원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끼워 맞춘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막 또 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제가 미성숙했을 때는 오빠하고 되게 싸우고 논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제가 신앙이 깊어지면서 이 말씀과 같이 말다툼하고 논쟁하지 말고 오히려 이렇게 오빠를 잘 이렇게 다독여서 논쟁하지 말고 이렇게 싸우지 말고 온유와 절제로 가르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 오빠에게 온유함으로 가르치고 또 복음을 힘써 전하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 제목과 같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기 위해 내가 힘쓸 부분은 무엇인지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자신을 뒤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말다툼을 하지 말아라. 그리고 깨끗한 그릇이 되어라. 그리고 또 온유와 절제로 주를 섬기는 일꾼이 되어라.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것들이 특히 연약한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뒤돌아보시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복음의 일꾼으로 준비되어서 여러분들이 복음의 일꾼들로 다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